멀티 수납 코너에 받침대를 사용하지 않으면 식품이 얼 수 있습니다. 깨지기 쉬운 식품을 넣을 경우 덮개에 눌려 깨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멀티 수납 코너 받침대의 방향은 홈이 있는 쪽이 윗면을 향하도록 넣어주세요. 두부나 채소같이 수분이 많은 식품은 얼 수 있으니 냉장실 서랍에 보관해주세요. 냉장실 서랍을 분리할 때는 냉장실 문을 활짝 연 상태에서 냉장실 선반을 먼저 빼내주세요. 서랍의 앞부분을 위로 살짝 들어 올려 서랍 받침대에서 빼내주세요. 냉장실 서랍을 조립할 때는 서랍 받침대에 서랍을 올려놓아주세요. 냉장실 서랍이 완전히 들어갈 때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냉장실 선반을 빼낼 때는 한 손으로 냉장실 선반 한쪽의 바깥 부분을 잡고 다른 손으로 선반 다른 쪽의 아랫부분을 받친 후 위로 살짝 들어 올리며 홈에서 선반 고리를 빼내주세요. 냉장실 선반을 끼울 때는 선반 고리를 원하는 높이의 홈에 끼운 뒤 선반 앞쪽을 내려서 고정해주세요. 냉동실 서랍을 분리할 때는 서랍을 끝까지 당겨서 선반의 앞쪽을 살짝 들어 올려 서랍 받침대에서 빼내주세요. 냉동실 서랍을 조립할 때는 서랍 받침대에 서랍을 올려놓아주세요. 냉동실 서랍이 완전히 들어갈 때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냉장고 서랍에 넣어둔 식품이 많으면 서랍을 뺄 때 다칠 수 있으니 식품을 미리 꺼내주세요. 엘지 정수기 냉장고는 유에프 필터 방식을 사용하여 물속에 미네랄이 남아 있습니다. 미네랄 성분으로 인해 이 물을 가열 또는 냉동 시 흰색 결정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이 끓는 과정에서 물속의 미네랄 성분이 공기 중의 이산화탄소와 만나 대부분 탄산칼슘으로 변하고 흰색 결정체가 보일 수 있어요. 물이 얼 때 물속의 미네랄이 중심축으로 모여 서로 결합하여 대부분 탄산칼슘으로 변하고 얼음 속에서 하얗게 보입니다. 또한 얼음이 녹으면 탄산칼슘만 남아 흰색 결정체가 보일 수 있습니다. 장시간 얼음을 받지 않으면 얼음이 엉겨붙어 얼음 수급이 원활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얼음이 엉겨붙지 않도록 얼음 저장통을 잘 흔들어 주세요.
저장통의 얼음을 장기간 보관하면 서로 엉겨붙어 잘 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얼음을 꺼내 부수거나 버린 후 새 얼음을 사용해주세요. 컵에 내용물이 든 상태에서 물 또는 얼음을 받을 때는 컵에 내용물이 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두께가 얇은 유리컵 사용에 주의해주세요. 얼음을 받을 때는 충격으로 컵이 깨질 수 있습니다. 받으려는 물과 얼음의 종류에 따라 크기가 다른 컵을 사용해주세요. 물이 고여 더러워지기 쉬운 정수기 받침대를 젖은 수건으로 깨끗하게 닦고 충분히 말려주세요. 취출구는 더러워지기 쉬우므로 주 일 회 젖은 수건으로 닦아준 후 마른 수건으로 한 번 더 닦아주세요. 닦을 때 천에 보풀하기가 달라붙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주세요. 사용설명서에 큐알코드를 찍으면 LG전자 서비스 홈페이지로 연결되오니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